여기 짜글짜글하게 졸여지는 불백이 있습니다. 건대 입구 부근 자양동에 있는 우성기사식당인데요. 구의역에서 도보로 십오 분, 건대역에서도 십오 분 걸리는 중간쯤 위치한 곳입니다. 저녁 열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되는 곳으로 이번에는 늦은 시간에 이곳을 찾았습니다. 특이한 건 기사식당이지만 세트 메뉴가 많았는데요. 아마 방송에도 많이 나온 곳이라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러한 메뉴가 생긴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돼지불백 이 인분과 김치찌개 일 인분을 주문했습니다. 반찬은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되는데요. 저는 마늘종 새우볶음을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이 가져왔습니다. 이곳이 맛집이라고 불리우는 이유인 돼지불백이 끓고 있습니다. 제대로 졸여지면서 양념이 깊게 배이고 있는데요. 누구나 아는 그런 맛이기도 하지만 불백이 끓고 있는 동안 먹고 싶은 마음이 커지기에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한 상추에 불백과 쌈장, 마늘과 반찬들을 쌓아서 먹는 이 쌈, 백반을 시키고도 고깃집에 온 느낌이 드니 가성비로는 괜찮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 보통의 기사식당은 공깃밥으로 나오지만 이곳은 좀 더 특별하게 하는 거는 이 돌솥밥인데요. 큼지막한 호박과 고구마가 함께 잘 뜸들인 밥이 나왔습니다. 한 곳에 퍼놓고 물을 부어 숭늉을 만들어 먹는 건 국룰이죠. 밥이 고슬고슬하니 갓 지은 밥을 입안에서 한 알 한 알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흔한 메뉴이지만 그 맛은 식당마다 다 다른 맛을 가지고 있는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. 국물 한 입 떠먹으니 제대로 신김치에서 나온 시큼함을 확 느낄 수 있었는데 그 시큼함을 두부가 알맞게 잡아주었습니다. 고슬고슬한 밥에 두부를 으깨서 같이 먹어주면 아, 그 맛을 더 제대로 느낄 수 있죠. 예전 아버지께서 어디 가서 맛있는 곳이 어딘지 모르겠으면 기사식당을 찾아가면 된다. 기사님들의 입맛이 가장 까다롭게 가장 맛있는 곳이다 라는 말이 기억이 났습니다. 보통의 기사식당과는 조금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금액에 고기쌈과 돌솥밥을 느낄 수 있는 현재 많지 않은 가성비의 그런 맛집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 맛집으로 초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